사진기로 충치를 치료하는 비법. 옛날 옛날 안개와 구름을 지나면 신비로운 왕국이 있었어요. 성문이 열리면 그곳에는 루루왕이 살고 있었어요.
허허허허.
그곳을 다스리던 왕은 루루왕. 특별한 마법 물건들을 가진 아주 특별한 왕이었어요.
허허허허허.
루루왕이 가장 사랑하는 것은 바로 마법의 딸랑이. 흔들면 칭찬이 줄줄 쏟아졌어요. 칭찬에 목말랐던 루루왕. 열심히 딸랑이를 흔들었죠.
길가의 돌멩이도 루루왕을 존경한다네요.
에? 루루왕은 깜짝 놀라 딸랑이를 던져버렸답니다. 마법 아이템을 너무 많이 쓰면 차라리 안 쓰는 게 나았어요. 궁전의 웅장한 문이 열리자 마법의 물건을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로 긴 줄이 이어졌어요.
복실이가 다시 집에 돌아왔으면.
전쟁으로 다리를 잃은 사내는 마법의 힘으로 다시 다리를 얻기를 희망해요. 마법의 카메라로 찰칵! 산에는 금세 새 다리가 생겼어요.
이제 저 사내 새 자녀와 함께 신나게 뛰어놀 수 있게 됐구먼. 하하하하.
다음 순서에는 근사하게 차려입은 예비 신랑이 등장했어요.
진실의 거울을 한번 들여다보게나. 내일 결혼하는 여인이 신부가 맞는가 자네. <laughs> 아닙니다, 아니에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은 거울 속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제 제가 진짜 사랑한 사람이 누군지 알 것 같아요.
그렇게 그는 거울 속 그녀를 찾아 궁전 밖으로 떠났습니다. 신비한 물건들은 저마다의 특별한 힘으로 상처와 그리움의 바다를 빠진 사람들을 마법처럼 치유해 주었어요. 고난 속에 사람들이 사라지자 세월은 흘러가고 루루왕과 마법의 물건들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점점 희미해져 갔어요.
싫어, 싫어. 나 치과 싫어. 아, 얘가 진짜 오늘도 안 가면 어떡할라 그래. 싫어, 안 갈래. 충치 소녀가 치과에 등장했어요. 그 소녀의 이름은 바로 루시.
루시, 이번에는 꼭 치료받자. 치아가 다 썩었어. 오늘 몽땅 뽑아야겠어.
으아! 몽땅 뽑는데. 응.
루루왕의 마법 물건만 있으면 충치 전으로 돌아갈 텐데.
루시는 루루왕의 마법 물건을 찾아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루시는 그렇게 떠났답니다. 이렇게 해서 루시의 대박 모험이 시작된 거죠.
Me, Su, Tu, Gul, Li, Per.